연희주디 티비 구독해주세요.
주디
좋아요도 꾹꾹.
구독해주세요.
안녕.
안녕.
연희주디 티비의 연희.
주디입니다.
오늘은 월, 윌리와 악당 벌렁코라는 책을 읽어볼 거예요. 자, 그러면 Let's go!
까.
윌리와 악당 벌렁코. 그 그림 앤서니 브라운, 옮김이 허은미.
오.
오, 오, 윌리와 악당 벌렁코.
윌리 고릴라? 윌리가 고린가요?
네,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앨런에게. 어, 앨런이 누구일까요? 근데 바나나가 있네요. 고릴라 같은 애일까요?
그런가? 고릴라.
윌리는 무엇 하나 잘하는 게 없, 없, 잘하는 게 없는 것 같았어요.
음, 맞네요.
하지만 책 읽는 걸 좋아하고 음악 듣는 걸 좋아하고 여자친구 밀리와 공원 가, 공원을 거니는 걸 좋아하죠.
우와, 바나나를.
윌리는 축구를 정말 못했어요. 하지만 애는 썼어요. 윌리는 자전거 경주도 했어요. 무척 열심히 했죠. 윌리는 가끔 수영장에 갔어요. 와, 얘가 윌리인가?
그런가?
윌리인가?
누굴까요?
음, 그런 것 같아요. 윌리가 잘하는 게 진짜 없네요.
그러네요.
어떨 때는 밀리랑 극장에도 갔죠. 하지만 언제나 똑같았어요. 모두들 윌리를 보고 웃어댔어요. 윌리가 무얼 하든 말이에요. 어느 날 윌리는 남자애들이랑 길 모퉁이에서 있었어요. 그때 무시무시한 인물이 나타났어요. 악당 벌렁코였어요. 정말 무시무시한 모습이었죠.
벌렁.
아이들은 슴새같이 달아났어요. 벌렁코가 난폭하게 주먹을 날렸어요.
어.
윌리는 몸을 구부렸다가 다시 일어났어요. 아, 미안해. 괜찮아? 윌리가 말했어요. 벌렁코는 훌쩍거리며 엄마한테 갔어요. 어? 엄마가 있나봐요.
그런가?
어른인 줄 알았는데. 뭐, 엄마는 무조건 있겠죠? 가 이긴 거예요. 음, 이제 자랑하게 생겼네요.
그러네요.
자, 여기도 읽어볼까요? 침팬지 월리는 덩치가 작고 힘도 세지 않아요. 아, 침팬지래요. 원숭이 같은 거예요.
침팬지?
침팬지.
아, 침팬지.
축구도 수영도 잘 못해요. 월리가 무어, 윌리가 무얼 하든 다들 웃어댔지요. 어느 날 윌리는 악당 벌렁코와 딱 마주쳤어요. 악당 벌렁코는 엄청나게 크고 무서, 무시무시하게 생겼어요. 이제 윌리는 어떻게 될까요? 네, 그럼 다음 시간에는 연이와 신나는 책 속으로 안녕 나의 보물들을 읽을 거예요. 그럼 그때 만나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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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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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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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여기 흉군도 있어요.
연이쥬디 티비 구독해주세요.
주디
좋아요도 꾹꾹.
구독해주세요.